좀 결례지만 장관님이 12.28 그 위안부 협상과 관련해서 그냥 설명하시는 걸 넘어서 확신에 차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반드시 한 말씀 드려야 되겠습니다. 위안부 협상의 본질은 진실에 있습니다. 역사의 진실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위안부 협상이 외교적으로 문제가 된 것은 역사의 영역, 역사 외교와 관련됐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물러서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또 장기화되더라도 양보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진실 외교, 역사 외교의 영역입니다. 돈 몇 푼이나 아니면 어설픈 실용 노선이란 이름으로 절대로 팔아넘겨서도 안 되고 또 팔아넘겨지지도 않는 영역입니다. 이것이. 역사가 뭡니까 도대체? 역사는 역사적 사실, 진실로 구성되는 겁니다. 역사는 역사를 관통하는 역사 정신을 절대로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는 불의와 타협을 넘어서 궁극적으로 시간이 걸려도 정의와 진실의 승리를 향해서 진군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감정이 아니라 역사 지성으로, 국민들의 집단 지성으로 재협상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65%가 넘는 사람들이 그 여론에서 재협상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 점을 절대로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어쩔 수 없이 그런 과정에 접어들었다 하더라도 그걸 확신에 찬 역사정신처럼 그렇게 설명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미 12.28 그 합의는 파탄 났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부정하고 일본 정부가 이러저러한 역사적 진실에 대한 도발로 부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왜 마치 역사 정신을 반영한 것처럼 그렇게 확신에 차서 옹호하고 계십니까? 이 역사가 외교부 장관 한 분의 역사입니까? 그리고 위안부 할머니들, 지금 살아계신 분들, 또 먼저 돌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만의 역사입니까? 저는 장관이 역사적인 경구를 되새기셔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12.28 합의는 파탄 났고 고사의 과정으로 접어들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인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이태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